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. 예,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큰 은혜, 은혜가 되고요. 또 기쁨이 되고 또 소망이 되는 귀한 말씀으로 이들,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기를 소망합니다. 제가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주님 말씀 앞에 앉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. 듣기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귀로 듣지만 그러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은혜의 말씀이 저희들의 삶 속에 온전히 울림이 되어서 오늘 하루를 기쁘고 감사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계속해서 보실 하나님 말씀은요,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입니다.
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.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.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. 보라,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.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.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. 보라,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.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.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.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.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.
네, 아, 오늘은요, 어, 이 사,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가는 그런 이야기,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마리아 찬가라는 그런 마리아의 노래가 나오는 본문이 있는 구절이죠.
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. 천사가 한 말이 사실인가 아마 확인하려고 갔던 것 같아요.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찾아가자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보고요, 하는 말이 이렇게 표현해요. 어, 뱃속에 있는 아이를 보고 내 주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 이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그 아기, 아기를 향해서 내 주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죠. 왜냐하면 이 마리아가 임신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표시도 많이 안 났을 거예요. 예, 그리고 마리아는 결혼하기 전이었죠. 그래서 이 엘리사벳이 이 뱃속에 아이가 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더라도 예, 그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예, 확실히 보통 사람 같으면 믿기 어려웠을 텐데 아마 이 엘리사벳은 그의 남편에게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마리아의 이야기를 그대로 믿고요. 그 뱃속에 있는 아기를 내 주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이 그렇게 보면 이 엘리사벳도 믿음이 대단한 거죠. 왜냐하면 아직 결혼도 안 한 여자가 또 배가 그렇게 많이 임신한 것처럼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내 주다 하는 것을 보니 그녀의 믿음도 참 대단하다 생각합니다. 이 마리아는요, 엘리사벳의 집에서 약 석 달가량을 머물게 됩니다. 석 달가량을 머물고 난 이후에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요. 여러분, 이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. 왜냐하면 이 마리아는요, 내 뱃속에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다 이야기를 듣고 엘리사벳에게 찾아갔잖아요. 그리고 그 집에 세 달 정도 있었어요. 그렇다면 여러분, 그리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는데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쯤 되었을 때는 아이 임신한 개월 수가 몇 개월쯤 됐겠어요? 예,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사이겠죠. 예, 삼, 사 개월 정도면 이제 엄마의 배가 조금씩 불러오기 시작하고 표시가 날 그때쯤이겠죠. 그런데 이 마리아는 표시가 날 때쯤 가는 거예요. 표시가 날 때쯤 도망올 수는 있겠죠. 왜냐하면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한 거니까. 그런데 이 마리아는요, 배에 표시가 날 때쯤 자기 동네로 돌아가는 거예요. 이게 대단한 겁니다. 왜냐하면 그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을 했다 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니까요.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임신을 했다. 율법으로는요, 돌로 쳐서 죽일 수도 있는 그런, 어, 죄에 해당하는 그런 일이었어요. 그런데 이 마리아는 그것을 알고, 알고서도 불구하고 그 동네 사람들이 부도덕하다 분명히 이렇게 비난할 텐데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자기 집으로 갔던 거죠. 대단한 겁니다, 여러분.
그녀가 이렇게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마리아 찬가라고 불리는 그 마리아의 노래에서 나타나는데요. 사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. 보라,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라고 하죠. 이 마리아가 삼 개월쯤 되어서, 임신한 지 삼, 사 개월쯤 되어서 어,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. 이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지금 비록 사람들이 나에게 부도덕하다고 손가락질 할 수도 있고, 너가 왜 그렇게 에? 했느냐, 사람들이 위협할 수도 있고요. 잘못하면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 위험도 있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세상에 태어날 구세주를 낳을 것이라는 그 사실을 확실히 믿고, 그 다음에 지금은 비록 나에게 비난과 부도덕하다는 이야기가 들려올 수 있지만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하리라 하는 이야기를 그는 신실하게 믿었기 때문에 삼 개월 정도 머물다가 돌아갈 수 있었던 거죠. 지금 당장 나에게 오는 비난보다는 그러나 후에 나에게 복이 있다 하는 소리를 듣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 마리아의 마음이었던 거죠. 지금 고난보다 장차 올 영광을 소망했던 것, 그것이 바로 마리아의 인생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어, 마리아는 그런 마음을 품어서 어떻게 되는가 하면, 그래, 사람들이 나에게 비난을 하고 손가락질해도 나는 그 속으로 당당히 걸어갈 거야. 나는 떳떳해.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그 역사를 감당할 사람이야. 그 사명감을 가지고 비난의 현장 속으로 그는 들어가, 걸어 들어갔던 거죠. 사십구 절을 보십시오. 이런 말씀이 있어요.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, 이렇게 얘기해요. 이 마리아는요, 자기가 아기 예수를 임신한 것을 기쁘다고 표현했어요. 왜 기쁜가? 그것은 방금 읽었던 사십구 절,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. 자, 누구에게 행했어요? 나에게 행했어요. 나에게. 여러분, 하나님의 큰 일이 나에게 임한 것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이죠. 그런데 사실은 마리아 같은 이 일은 그 누구도 감당하기 원하지 않는 일이에요. 하필 왜 나에게, 이런 이야기죠. 예를 들면 하나님의 크고 멋진 일을 내가 앞장서서 뭔가를 해낸다. 적군을 물리친다. 예, 이거, 이런 것은 멋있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앞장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마리아 같은 이 일은요, 멋있어 보이는 그런 일이 아니고 당장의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일이에요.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그 큰 일을 내게 행하셨다. 그래서 기쁘다고 이야기하죠. 내가 그 일을 맡았다는 거예요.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얘기할까요?
왜 하필 나에게? 하나님의 영광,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드러내는 것은 좋은데 왜 하필 이런 일이 나에게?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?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? 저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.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좋은데 그런데 이런 일은 굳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런데 마리아는 그 큰 일이 나에게 임해서 감사하다, 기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에게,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영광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구분할 때가 많아요. 때로는 멋있고 돋보이는 일 같으면 내가 하고 싶어요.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내가 손해를 봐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 좀 안 좋은 일이 나에게 있음 그런 일이라면 하나님의 영광이라도 그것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면 좋겠다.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. 마리아는 그 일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노래로 막 찬송을 하잖아요. 마리아 찬가라고 부르죠. 그런데 우리는 어떨까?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손해봐야 되는 일이 있다면 나는 기꺼이 마리아처럼 찬가를 부르면서 그 일을 나에게 맡겨주신 걸 기뻐하는 나일까? 아니면 하필 그 일을 왜 나에게 주십니까? 하나님께 불평하는 우리들일까? 이제 내일이면 예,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입니다. 아기 예수님을 태어난 것을 기념하는 귀한 성탄절을 맞이하는데요. 그 아기 예수님을 임신하고 또 아이를 낳았던 이 마리아, 비난과 고난도 무릅쓰고 때로는 예, 돌에 맞아 죽을 각오도 했겠지요. 그것도 무릅쓰며 그 일이 자기에게 온 것을 기뻐하며 노래하는 마리아. 그리고 그 일이 비록 힘들지만 장차 그에게 나타날 귀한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예, 지금의 비난은 아무것도 아니기에 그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. 우리 모두도 이 마리아처럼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요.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어려움이 또는 힘든 일이 닥치는 그런 일일지라도 마리아처럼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저희들은 하나님 멋있고 또 앞장서 보이는 그런 일들에만 저희들이 드러나기를 원하지는 않습니까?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저희들이 낮아지고 저희들이 사라지고 저희들이 손해를 보는 일 속에서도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네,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보시고요. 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.